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 아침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강릉시는 지난해 연곡해변 송림에 체험형 해변 캠핑장을 만들었는데요. 송림 훼손 논란 끝에 올해 야영장 운영은 포기했지만 송림 보호엔 여전히 손을 놓고 있습니다. 황병춘 기자입니다. 차량 과속 단속은 일반 도로에서만 실시되는 게 아닙니다. 항만 안에서도 사고 위험과 공해를 줄이기 위해 과속 단속이 실시돼 효과를 얻고 있습니다. 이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도 내에는 아직도 버스가 들어가지 않는 오지마을이 많습니다. 주민들의 교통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버스비만 내면 이용할 수 있는 희망택시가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도내 소방 인력이 소방력 기준치에 비해 천오백 명 이상 부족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소방방재청이 분석한 현장활동 소방관 부족 인력 현황에 따르면 현재 도내 현장활동 소방관은 천칠백여 명으로 기준치에 비해 천오백 명 이상 부족했습니다. 이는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부족 인원이 여섯 번째로 많은 것입니다. 소방방재청은 인력 부족으로 현장 대응력이 약화되고 연평균 여섯 명의 순직 사고가 발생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원주시 흥업면 대안리에 위치한 원주 푸드종합센터에 오는 시월부터 수돗물이 공급됩니다. 원주시는 지하수를 사용해 갈수기 물 부족이나 지하수 오염에 대한 시민들의 불안을 해소하고 학교 급식에 안전한 식자재를 공급하기 위해 상수도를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사업비 칠억 원을 들여 시월 말까지 상수도 관로 삼 킬로미터를 설치해 원주 푸드종합센터와 인근 마을 구십여 세대에 수돗물을 공급할 계획입니다.